오십사 세 노총각 심현섭이 십일 세 연하 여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한 가운데 올해 결혼을 위한 목표를 밝혀 화제입니다. 심현섭은 진정성 있는 현충원 프로포즈를 진행했습니다. 여자친구는 이를 받아들였는데요. 심현섭은 연애를 시작한 지 백 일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 진정성 있는 모습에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심현섭은 하반기 목표는 그녀의 부모님에게 결혼 승낙을 받는 것이라며 제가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비결은 그녀에게 늘 진심으로 대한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그는 그녀의 부모님에게도 제 진심을 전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노력할 생각이라며 쉽지 않은 과정이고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온 국민이 응원해주고 있는 만큼 그 마음에 힘입어 파이팅하겠다. 결혼 골인까지 지켜봐 달라라고 부탁했습니다. 이어 그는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잘 되길 바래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